마켓에서 장을 보거나 길을 걸어가는 여성의 핸드백 날치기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예방책을 알아봤습니다. 이삼현 기잡니다.
여성들이 장을 볼 때나 쇼핑할 때 자신의 핸드백을 얼마나 잘 간수하는지 알아보러 타운의 한 마켓을 찾아가 봤습니다. 절반 정도의 여성은 카트에 핸드백을 놓고 장을 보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지갑이 들은 핸드백을 카트에 놓고 장을 보다 백을 도난당했다는 한 여성.
아이가 카트에 있어가지고 카트에 있어서 그냥 이렇게 놓고 또 물건으로 가려놨어요. 물건으로 가려놨는데 지갑을 통째로 들고 갔어요. 그날따라 막 돈도 그리고 또 막.
한 마켓의 경우 여성들이 핸드백을 도난당하는 일이 한 달에 평균 셋에서 다섯 건 정도 보고된다고 합니다.
가방 소유, 소지, 소지품을 그냥 방관하고 있다가 어디다 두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들이 관리를 잘하는 수밖에 없어요. 집중해 주시고.
경찰 당국은 여성이 핸드백을 도난이나 날치기를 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가방의 손잡이 부분을 어깨에 걸치는 것이 가장 좋고 지퍼를 항상 닫아놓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장을 볼 때 핸드백을 카트에 절대 싣지 말고 몸에 지녀야 하며 Social Security 카드와 같이 개인정보가 누출될 수 있는 카드는 지갑에 가지고 다니지 말 것을 조언했습니다. 지갑에서 돈, 카드 또는 쿠폰을 꺼낼 때는 사람이 보이지 않게 주의해서 지갑을 열어야 하고 가끔 마켓 카트에 달린 끈으로 가방을 묶어놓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방법으로 핸드백 도난을 절대 방지할 수 없습니다. 길을 걸어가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핸드백 날치기도 조심해야 합니다. 윌셔 블루버드를 중심으로 자전거 순찰을 도는 윌셔 센터 District Safety 측에 따르면 한인타운 인근에서 핸드백 날치기가 일주일 평균 다섯 건 정도 보고된다고 밝혔습니다. 핸드백 날치기 범들은 자전거나 스케이트 보드 등을 이용하고 시간을 물어보는 척하면서 접근하거나 부주의한 여성을 표적을 한다고 합니다.
Just be aware of your surroundings. You see skateboard, bicyclists around. Keep your belongings close to your body. Cross your purse, cross your belongings, and uh, keep them um, hidden.
한인타운이나 다운타운과 같이 사람이 많이 몰리는 지역에서 핸드백 날치기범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으므로 길을 걸을 때 핸드백이나 지갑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la18 primenews 이삼현입니다.